최신 게이밍 환경을 위해 꼭 갖추어야 할 최고의 무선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로지텍코리아 공식 G915 X LIGHTSPEED 무선 게이밍 키보드는 세련된 블랙 디자인과 함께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다양한 기능과 빠른 반응속도, 부드러운 타격감이 사용자들의 찬사를 받고 있으며 키감이 좋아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화이트 색상과 멋진 외관이 게이밍 공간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무선 연결이 안정적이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디자인, 성능, 연결성 등 모든 면에서 만족도가 높아 게이머들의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구매 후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